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학년도 신입생 여러분. 저는 영진전문대학교 학생홍보대사 이시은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을 잘 이겨내고 우리 대학에 입학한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입학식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교수님을 비롯한 영진의 모든 구성원들은 영진의 가족이 된 신입생 여러분을 하루빨리 학교에서 만날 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가지 않았을 때 맨 처음 길을 내며 묵묵히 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남들이 그 길을 따라갈 때 안주하지 않는 새로움으로 더 큰 길을 준비했습니다. 모두가 환호하며 인정할 때 더 큰 세상을 꿈꾸며 변화의 길을 열어갑니다. 월드 챌린저 영진, 영진전문대학교.
전국 최초, 전국 최고라는 수식어, 우리 대학의 수많은 위상들은 이제 여러분의 프라이드입니다. 다음으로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하기 위해 우리 대학 최재형 총장님을 비롯한 교수님들, 그리고 총학생회의 축하 메시지를 차례로 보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길고도 힘들었던 팬데믹의 시간 대신 새봄과 함께 우리 캠퍼스에 젊음의 열기가 가득하기를 고대하였지만 여전한 코로나의 위협으로 오늘처럼 뜻깊은 입학식 날에도 교정에서 여러분들을 직접 볼 수 없음에 너무나 아쉬운 마음입니다. 그럼에도 우리 영진전문대학교 모든 교직원들은 그 무엇도 신입생 여러분의 가슴 벅찬 새 출발을 막을 수는 없다고 믿으며 희망찬 대학생활의 시작에 축하와 응원의 마음을 전합니다. 더불어 자녀들의 입학을 자랑스러워하실 학부모님들께도 깊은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친애하는 신입생 여러분, 영진전문대학교는 천구백칠십칠 년 창학 이래 사십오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대한민국 대표 전문대학이며 최고의 명문대학이라고 자부합니다.
다양한 뉴스와 인터넷, 에스엔에스 등에 소개된 우리 대학의 명성은 지난 사십오 년간의 역사와 함께 견고해져 왔으며 지금 현재에도 놀라운 기록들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영진은 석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대학이 되었습니다. 교육부 주관 마이스터 대학에 선정되면서 대기업이 탐내는 전문학사를 넘어 사 년제 학사학위와 대학원 석사학위까지 명실상부 종합대학의 면모를 갖추게 된 것입니다. 더불어 코로나 위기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 년 졸업생 삼천 명 이상 대규모 전문대학 중 취업률 일 위, 오 년 연속 평균 취업률 팔십 퍼센트로 전국 일 위를 기록 중이며 특히 해외 취업 분야에서는 사 년제 대학을 포함 국내 모든 대학을 통틀어 전국 일 위라는 명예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실적을 기반으로 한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대학에 십일 년 연속 전국 일 위에 선정되는 등 명실상부 최고의 전문대학이라고 당당하게 말씀드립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부터 대한민국 최고 영진전문대학교의 역사를 함께 이어갈 주인공입니다. 빛나는 영광만큼 무거운 책임도 함께 할 것입니다. 저는 총장으로서 아름답고도 치열한 청춘의 첫발을 내딛는 여러분께 다음 세 가지 당부와 확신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영진이 가면 길이 됩니다. 내 삶의 희망을 싹 틔울 저마다의 꿈을 가슴에 품어주십시오. 남보다 앞선 길을 가고 있는 영진에서 그 꿈을 키워드리겠습니다. 둘째, 영진이면 충분합니다. 교수님들을 믿고 하루하루를 충실하게 채워주십시오. 대학에서 여러분들의 경쟁력을 키워드리겠습니다. 셋째, 모두가 주인공이 됩시다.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과 확신을 가져주십시오. 새로운 미래에도 각자의 무대에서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입학하는 신입생 모두가 우리 영진의 울타리 안에서 전공 실무와 관련된 유익한 경험과 급변하는 세상의 새로운 비전을 두루 경험하시고 세상을 향해 당당히 자신의 길을 나아갈 수 있는 인재로 거듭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 영진전문대학교 전체 교직원들은 여러분들을 위해 아낌없는 지원을 다할 것이며 열정과 헌신으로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끝으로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오늘 환영사에 대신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입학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신입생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기계계열 신입생 여러분, 화이팅!
꿈과 열정을 가진 컴퓨터 정보계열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새로운 일에는 늘 설렘과 두려움이 함께하기 마련이죠.
꿈과 희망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대학생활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열심히 하시고 행복한 대학생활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진에서 같이 꿈을 이뤄봅시다.
이제 이천이십이 년은 여러분들에게 꿈과 희망이 가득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계열의 교수님들은 여러분들이 훌륭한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가시는 길 탄탄대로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활기찬 모습으로 캠퍼스에서 우리 모두 만나요.
꽃피는 삼월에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 여러분의 영진전문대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이 학번 빅토리! 빅토리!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영진전문대 제사십오 대 어울림 총학생 회장 최현우,
부회장 유영준입니다.
먼저 영진전문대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 어울림 총학생회는 학우분들과 소통하고 어울리며 학생 권익 개선을 위하여 존재합니다. 또한 다양한 추억거리를 위하여 여러 가지 행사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로나로 인해 학우분들에게 직접 입학 축하 인사를 드리지 못하는 점 너무 아쉽습니다. 부디 건강한 모습으로 학교에서 뵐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우분들의 원만한 캠퍼스 생활을 위하여 더욱더 귀 기울이고 소통하며 어울리는 총학생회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삼월에 만나요.
만나요.
이 광고 기억나? 영진에 가면 길이 된다. 영진에 오면 네가 원하는 무엇이든 될 수 있어.
우리 학교가 전국 취업률 일 위인 건 알고 있지? 물론 해외 취업도 일 위야. 그 이유는 말이지. 막막하고 높기만 한 취업 장벽을 가볍게 뛰어넘는 그런 프로들이 영진에서 탄생하고 있기 때문이야.
정교함이 필요한 작업도 문제없어. 복잡한 기계나 설비도 우린 쉽게 컨트롤해. 새로운 기술의 중심에는 늘 네가 주인공이 될 수 있어. 대한민국 산업을 이끌어 나가는 건 바로 너야. 콘텐츠, 그리고 디자인, 크리에이티브한 프로젝트에서도 가장 돋보이게 될 거야. 건축과 인테리어 도면. 도대체 못하는 게 뭐야? 도심 속 넓은 캠퍼스를 즐겨보는 건 어때? 벌써 영진전문대학교에서 멋진 출발을 한 사람은 이만큼 있어. 이 정도 드론 촬영은 쉬운데? 제법 잘 어울리는데? 마케팅, 세무, 회계, 금융부터 글로벌 비즈니스까지 마스터할 수 있어. 호텔, 항공, 관광 분야까지 아우르는 프로페셔널한 사람은 바로 영진에서 탄생해. 누군가의 피부에 닿는 화장품의 특징과 원료부터 섬세한 메이크업과 헤어스타일까지 뷰티 산업 전반을 책임지는 우리는 뷰티 융합과야. 우리가 상상하고 있는 모든 걸 직접 그려나가고 표현할 수 있지. 바쁘다는 건 좋은 일이야. 힘도 써야 하고 엄청난 집중력도 필요해. 바쁘게 몰두하다 보면 금방 멋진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어. 뭔가 특별한 걸 만들었는데 까다로운 이 친구들을 케어하면서 열려있는 블루오션을 이곳 펫케어과에서 찾아봐. 영진에 오면 무엇이든 될 수 있어. 우리가 전문적으로 배운 것을 바로 실무에서 쓰는 취업에 가장 적합한 주문식 교육이 있으니까.
더 나아가 우리의 삶 속에서 없어서는 안 될 숨은 주역도 될 수 있어. 산실이란 건 여러분들이 진정 원하는 일을 꾸미고 또 이루어내는 거니까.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만큼 여러분들의 든든한 버팀목은 바로 영진전문대학교, 그리고 영진인들이지.
화랑의 허리띠는 달고운덕에 팔공산 푸른 줄기 뻗어내린다. 보아라 민족의 혼사라도고 우리의 높은 전당 광명의 등불 슬기로운 학문과 기술을 닦아 대역사 창조하리 영진전문대학.
다시 한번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수업이 시작되기까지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신입생 여러분의 성공적인 대학생활을 영진인 모두가 응원합니다. 나중에 학교에서 봐요.
영진이 걸어온 길이 이 땅의 교육 발전에 하나의 밀알이 되고 영진에서 닦아온 실력이 더 넓은 세계로 오를 힘찬 날개가 되도록 영진이 약속합니다. 시대의 빛으로 거듭날 미래의 리더를 키우는 대학. 세계 무대에서 꿈을 펼치는 글로벌 리더를 키우는 대학. 영진이 또 하나의 위대한 길을 만들어갑니다. 주문식 교육의 산실, 영진전문대학교.